와, 저 탄비 배가 어디 갔어?
Nugum Galang. Sigluna.
제 생각엔 탄비가 살이 확실히 빠졌거든요, 지금? 여기 와서 수영 많이 하고 조깅하고 요가하고 하니까 진짠데? 달라졌는데? 이게 심즈가 운동하면 이렇게 빠지는 게 바로바로 보이는 게 아니고 약간 자고 일어나거나 샤워하고 나왔거나 이러면 티가 확 나거든요. 근데 지금 탄비가 자고 일어났는데 좀 태가 달라졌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탄비 야망을 말이에요. 지금 만물 박사가 <laughs> 야망인데 책 세 권 끝까지 읽은 적도 없고 논리 레벨을 달성할 의지조차 없거든요. 그래서 운동 야망을 갖는 거야. 트레이너 지망생. 근데 헬스장에서 운동해야 되네? 나중에 운동기구도 소유해야 되고 보디빌더도 돼야 돼? 그건 좀 그런데? <laughs> 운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이 야망으로 한번 하긴 해볼게요. 탄비한테 야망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그래도 벌써 8시간 동안 운동하기를 달성을 했어요. <laughs> 여기 와서 막 수영하고 이런 것도 다 운동이 됐나 보다. 휴가가 종료 4시간밖에 남지 않았대요. 여기 정말 정들었는데, 여기 너무 좋았는데. 이거는 이제 오늘 제가 녹화가 끝나고 바로 공유를 할 거예요, 갤러리에. 얘네는 끝까지 수영을 하네요. 어이? 이게 뭐지? 이런 장식 왜 생겼죠, 갑자기? <laughs> 탄비 잔다. 탄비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네요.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각방을 또 가면 못 쓰네. 근데 이런 각자의 시간은 정말 필요했던 것 같거든요. 사무실을 좀 구조를 바꿔줘야 되려나? 8시 다 돼가 책 다 못 썼는데? 잠깐만. 그러면 이제 노트북부터 가방에 넣자. 이건 우리 소지품이니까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거는 아! 연장 안 해요. 휴가 취소 및 종료. 내 노트북은? 다른 부지에 남겨졌던 다음 아이템이 심의 개인 가방이나 가족 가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고독한의 마이 컴퓨터 들어갔네요. 여기 잘. 잠깐만 보자. 얘네가 좀 달라진 것 같아. 탄비가 진짜 뱃살이 들어갔다니까요. 이렇게. 이번 휴가는 너무 알찼다. 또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사는 우리 사무실로 돌아왔네. 거기는 날씨도 좋았는데 여기는 비가 오네요. 여기를 좀 바꿔주고 싶거든요. 자, 컴퓨터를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고독하는 책을 많이 썼죠. 책 출판해야 돼요. 모든 시선이 내게 향하도록 만드는 명령, 베스트셀러 출판하겠습니다. 이제 좀 직원들한테 밀리지 않겠다. 너무 그동안 하루하루 들어오는 돈들이. 자, 다 이렇게 출판을 했고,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좀 구조를 바꿔줄게요. 일단 이 쓸데없는 것들은 버리겠습니다. 일단 구조를, 저는 이번 여행에서 각 방의 중요성을 좀 알았거든요.
화장실은 이쪽 현관문 앞쪽으로 바꿔줬고요. 이쪽은 이제, 그리고 이 침대도 <laughs> 애들이 죽을까봐 너무 걱정이 돼서 이 침대를 치울게요. 미니멀 라이프 침대. 뭐야, 이거 따로잖아. 내가 책장까지 같이 세트로 된 걸 샀네. 이거 세트로 팔아먹었네, 얘네가. 됐다. 리모델링 끝났어요. 지금 문이 좀 너무 많기는 한데요. <laughs> 일단 화장실은 이쪽에 두 개를 같이 놔줬고, 이제 현관 쪽에 냉장고랑 거울, 그리고 이쪽으로는 방을 각자 놔줬어요. 이렇게 해서 주방은 아예 없앴고, 여기다가 이제 침대를 각자 놔줬는데 색깔대로 여긴 블루방, 여기는 조이방, 여기는 탐비방, 여기가 고독한 방입니다. 방들이 너무 삭막한가? <laughs> 벽지라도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해줄까? 아, 정말 다닥다닥 뭔가 <laughs> 바꿔주긴 했지만 그렇게 쾌적하진 않지만 그래도 각자의 공간이 생긴 것으로 만족을 한번 해봅시다. 다 각자 이제 침대 지정을 해서 서로 아무거나 못 쓰게 해주고, 탐비도 이제 많이 놀았으니까 글 쓰자.
Sambisi. Clem. Jessene. Bobsini. Nabora. Shazzle?
Ganira. Lume Gloff Vispa.
탐비는 일할 때 말이 많거든요.
Thenica Fene.
대화를 해줘야 돼요.
Hispala Grinia.
좀 말을 많이 해야 일이 잘 되는 타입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무실 문 잠글 거예요. 가족 구성원 제 모두. 아무나 들어와서 안 되겠어.
Volaba.
탐비 진짜 말 많죠?
Bifala Narble. Vinvet.
별로 일 안 하는구나. 그 쓰던 책이 안 써지면은 그거는 폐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너무 오래 안 써서 못 쓰는 거 이제. 고미는 여기서 놀고 있네요. 여기 이 자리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고. 야, 우리 사무실 일하는 거 오랜만에 본다. 지금 그리고 너무 배가 고픈데 우리가 주방을 싹 없애버렸잖아요. 그래서 배달 음식을 시킬 거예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이 배달 음식을 피자 말고 다른 음식도 시킬 수 있는 모드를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좀 살도 많이 안 찌면서 맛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야채 캐서롤 이런 거 시킬까요? 야채? 8인분을 사놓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겠다. 주문한 음식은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계속 비가 오네. 탐비 운동 좀 더 시키려고 했는데. 왔다 왔다. 배달 왔다. 여러분, 야채 캐서롤이 이렇게 배달이 왔어요. 품질은 보통인데? 와, 이거 60 시몰레온밖에 안 해요. 카페테리아 아줌마를 그렇게 비싸게 고용을 해서 음식은 또 음식값대로 쓰고. 여러분, 이거 드시죠. 야, 먹고 하세요, 여러분. 남은 건 얼른 냉장고에 넣어놓게. 이거 좋네, 진짜.
우리가 살이 거의 피자 때문에 찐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게 진짜 심즈도 현실 반영 쩌네.
Jongi.
자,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여기 이제 4인분이 있거든요. 자, 오순도순. 블루도 여기 앉아서 먹지 왜. 사무실이 좀 더 좁아 보이죠? 이렇게. 다들 휴가는 재미있었나요?
Chubby. Oh, Pimpini.
탄비는 거기 가서 놀면서 살이 다 빠져와가지고 아주 좋겠어. 참 보기 좋은 한때다.
Oh, want a fej, licka. Me.
우리 다음에 또 그런 휴가 갈 수 있겠죠?
Sensibi Kinniku.
사장님 어디 가세요? 자, 피곤한 우리 직원들 좀 재우고 쌩쌩한 블루가 지금 여기 좀 사무실 좀 치울게요. 근데 조이방은 너무 빨개서 어둡네. 이게 고독한 이걸로 바꿔줘야겠다. 저는 이렇게 직원들 각자의 방이 생긴 게 너무 뿌듯합니다. 자, 블루 혼자 일하는 타임. 종종 이런 날이 있죠.
Nah.
지금 블루가 로맨스 책을 하나 쓰는데 제목이 단 한 번의 사랑이야. 단 한 번의 사랑? 블루가 그런 책을? 어디 단 한 번의 사랑에 대한 책을 써볼까? 아주 유혹적인 <laughs> 몸짓으로.
Yib.
<laughs> 블루를 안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그동안 애가 쓸데없는 짓을 많이 했어가지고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잘 보면 좀 정가는 애예요. 그렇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세요. 블루 일하는데 고미가 계속 와서 옆에서 노래 불러요. 그거 다 하고 칭찬을 한번 해줘야겠는데?
Jaruk.
와, 너 노래 잘한다.
Ispa.
이 칭찬해주는 거 은근히 블루밖에 없다니까요.
Blanche Farben. Duga Sivar. Sorb.
언제 다 일어났네? 이제 괜찮니? 와, 블루가 책을 2권이나 그새 썼어요. 출판하자. 자, 책을 2권을 다 출판을 했고, 우리가 아까 전에 좀 가구들 사느라 돈을 많이 썼잖아요. 블루가 프리랜서 일감으로 돈을 좀 벌어주면 안 될까? 자, 조이도 일어났으니까 일해야지. 다들 컨디션 아주 좋아요, 지금.
Sam So.
탐비야, 여기 한번 이렇게 와봐봐. 지금 탐비가 오태가 나는데, 그죠? 아, 좀 수영을 많이 해서 살이 빠졌나? 배가 쏙 들어갔는데? 이 기세를 몰아서 조깅 한번 하고 와, 탐비야. 조깅을 좀 하겠습니다. 아, 진짜 빠졌다. 저번에 이 옷 입었을 때 좀 펑퍼짐 했거든요. 와, 아주 뿌듯합니다. 자, 책을 다 쓴 사람들은 좀 출판을 할까요? 고독한도 출판하고 조이도 출판하고. 와, 이제 놀다 와가지고 다들 책이 잘 써집니다. 이렇게. 더 쓰자, 더 쓰자. 이 기세를 몰아서 더 쓰자. 어? 탐비 벌써 왔어? 와, 저 탐비 배가 어디 갔어?
Nugum Galang. Brecha. Sigluna P.
너무 와, 말이 안 나오네? 고독한은 안 빠졌나? 근데 고독한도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다들 운동이 됐어요. 거기서 논 게. 러브데이. 근데 고독한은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고독한은 이 전통을 싫어합니다. 연애에 보수적이기 때문에. 고독한 연애에 보수적이라 아쉽네요. 자, 그 와중에 블루가 의뢰받은 책을 다 썼으니까 승인을 받아볼까요? 돈 벌자, 돈 벌자. 오, 됐다, 됐다. 들어왔다. 그리고 그 탄비랑 조이 찍어준 거 여기 걸어야지.
Uh-huh.
흰색. 좋다. 밝음. 아, 집. 아, 이뻐. 아, 고독하니 책 다 썼다고 출판할까요? 어? 이건 뭐야? 물론 홀리데이를 맞이하여 낭만적인 기분을 느끼는 것도 좋겠죠. 하지만 가짜 이별 편지를 보내어 다른 심의 로맨스를 방해하는 것이 훨씬 재밌지 않을까요? 어쩌면 그들은 투닥거리며 싸울지도 모른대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근데 이런 건 조이가 하기는 좀 안 어울리는데? 블루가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 탄비나? 아, 그래? 아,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러브데이에 그런 거구나. 자, 탄비가 방금 책을 출판했거든요. 근데 그거 해보자. 거짓 이별 편지 보내기. 아, 할 만한 사람이 딱히 없는데 그래도 이 아줌마랑 우리가 좀 사이가 안 좋았으니까 한번 장난쳐볼게요. 한번 쳐보자. 아이, 재밌어. <laughs> 잠깐만, 책을 아직 출판한 게 하나 더 있어. 아이, 재밌다. 배고프니까 빨리. 바닷가재 이런 거 좋다.
Aflin.
수익명세서 7,000 시몰리온 넘었다. 와, 고독한도 이제 드디어 책을 많이 출판을 했어요. 왔다 왔다. 바닷가재를 받아볼까요? 아, 먹음직스러워 보이는걸? 이거 받고 먹어, 탄비야. 여기 이렇게 급한 대로 올려놓을 수 있고 하니까 좋다, 여기. 탄비야, 그거 갖고 와. 거기다 놓으면 안 되지. 거기다 놓으면 누가 먹니?
Sipsarde. Spabim.
이거 보세요. 장난쳐서 편지 보냈잖아요. 나는 서로의 필체를 잘 알아. 하나도 재미없다고. <laughs> 들켰네. 자, 탄비 옷 좀 한번 볼까? 이 카스창에서 보면은 확실하게 보이거든요.
Narshbel Shmiba, huh?
살이 쪘는지 빠졌는지. 아, 와, 대박. 너도 뿌듯하지? 와, 아니 지금 더 운동을 안 해도 되겠어. <laughs> 더 하면 큰일 나겠어. 지금 딱 좋아. 그 수영이 진짜 컸어요, 수영. 거기서 수영하고 요가하고. 제가 딱히 시킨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알아서 한 건데 살이 와. <gasps> 어머, 어머, 원래 이게 이 옷이 이 핏이 아닌데. 고독한도 좀 빠졌나? 고독한도 처음이랑 비슷해졌는데요? 나 애들한테 드레스 하나씩 해주고 싶다. 와, 이거 이쁜데?
자, 이렇게 우리 직원들 패션을 좀 시상식 갈 때 이렇게 가려고요. 근데 고독한 눈 진짜 과해. <laughs> 과한데 근데 이런 날도 있죠 뭐. 이렇게 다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착장을 한 김에 매주 일요일마다 시상식을 열리잖아요. 거기에 초대받지 않았지만 그냥 가지 뭐. 가서 그냥 앉아있어 봅시다.
You know Revoke?
직원들 열심히 글 쓰고 있는데 곰이 이거 긁으면서 논다.
Eshkabau Sturs. Rifse Ludri.
근데 애기 때는 놀 수 있는 게 한정적인가?
Peaches.
Misa Faba.
아이고, 그 소파나 이런 데도 못 올라오고 성장을 한번 시켜야 될까요?
Zafis Muchi Peachy? Benjip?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Dumse Bruhana.
Derby.
자, 줄줄이 출판을 잔뜩 했습니다, 지금. 근데 책을 이렇게 많이 그동안 출판을 했는데 한 번도 또 수상 후보에 올랐다는 말을 안 하네요.
Beanie.
고독한도 한번 운동해야겠다.
Nisoda. Ah, Muchi Peachy.
조깅하고 와.
A beanie.
자, 이제 운동을 우리 게을리하지 말자. 블루도 조깅하고 여기 도시 운동한 사람이 이렇게 많았어. 오전부터 운동하니까 너무 개운해. 오랜만에 이것 좀 한번 스노우볼 찾는 것 좀 해볼까요? 이게 원래 취미였잖아요. 근데 통 못했어. 말하는 라마 와플콘 한 개. 자, 여기서는 죽음의 신 스노우볼 한정판. 여기서는 초보용 꽃? 꽃을 주었네. 다 주었습니다. 3개 정도가 있거든요. 주워온 거를 또 여기다 놔야죠. 스노우볼 없는 사람 스노우볼을 여기다 놔줘야 돼요.
Yimal.
Sabine Binafta.
이런 것도 주었어요. 말하는 라마 와플콘. 별걸 다 줬죠. 초보용 꽃도 주었어.
Slufa Warmba.
자, 블루 다 쓴 책을 승인을 받아볼까요?
<laughs> Zerpa Nooch.
자, 블루 책을 승인받아서 3738 시몰레온. 어? 블루가 프리랜서 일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랬더니 지난번 고독한처럼 최우수 프리랜서 상도 받고 휴대용 컴퓨터도 받고 모든 일에 보수도 증가했는데 블루도 진짜 열심히 하네. 그 와중에 지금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하늘 색깔이에요. 너무 예쁘다. 아니 그럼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블루도 그럼 노트북으로 바꾸자. 이거 팔고 이거. 새롭게 생겼죠, 이거.
Vula Shakati.
최우수 프리랜서상 타면 주는 거.
Finoy Cho.
이거랑 상을 줬다 그랬거든요.
Ah, Betsy Nupo.
아, 여기 있네요. 뭐야? 이 컴퓨터는 뭐지? 어? 이 컴퓨터는 뭐지? 왜 생겼지? 컴퓨터가? 이건 뭐 두 개를 준 거야? 오, 그래? 그럼 다 노트북으로 바꾸자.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근데. 자, 상도 두 개를 일단 진열을 할게요. 웬 횡재야? 자, 이렇게 다들 노트북을 쓰게 됐어요. 근데 고미는 여기선 안 자나? 왜 여기서 자진 않지? 자라고 해보자. 여기서 한번 자보자, 고미야. 자, 고미야. 여기 누워.
Wibisuk!
밤이 깊었다. 오나? 들어가.
Glooby! Oh, Pamaze!
왜 안 자는 거야, 고미야? 왜 안 잘까? 자, 여기 들어가서 누워.
Soul!
아, 안 자네.
Ninova Boofy!
그래, 자고 싶을 때 자렴. <laughs> 여기서 안 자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바닥에서 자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Oh!
와, 우리 오늘 일 진짜 많이 했다. 평소에 한 3배는 한 것 같아요. 출판도 많이 하고 들어오는 돈 양도 달라졌어요, 이제.
Ah! Ugh.
나는 또 음식을 채워놔야겠다.
Ugh.
탐비 어디 가지? 음식을 좀 시켜놓고 이번에는 시금치 프리타타. 탐비는 비온데 어디 갔지?
Phoebe Kinniku.
아, <laughs> 탐비 또 너구리랑 말하러 갔어.
Larsa Kithara. Jessene Lanaga.
<laughs> 귀엽다, 탐비 진짜. 자, 블루 혼자 일 다 하고 있는 블루 또 고객에게 보내볼까? 자, 아, 진짜 승인을 빨리빨리 잘 받죠. 5742 시몰레온? 이 정도면은 우리 보너스 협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이렇게 일을 잘하는데? 제가 일을 한 번도 잘못한 적이 없는데 이거 보너스 협상을 해주셨나요? 260 시몰레온 좋네요. 아, 곰이 좋아.
Ashaya. Huh.
아니, 곰이는 고독한이랑 같이 살 건데 앞으로 탐비가 더 좋아하네. 컨디션 좋은 애들끼리 일을 하고 이따가 6시쯤에는 스타라이트 시상식을 구경을 갈게요. 우리는 후보에 전혀 오르지 않았지만 근데 살짝 궁금하기도 해요. 그 시상식이 저는 좀 의심스럽거든요. 맨날 후보가 아닌데도 상을 주질 않나. 그냥 가 있으면 줄 것 같기도 하단 말이죠. <laughs> 가보려고요. 그래서. 음식이 이제 왔네? 자, 이거를 넣어놓자. 냉장고에.
Trendela
와, 수익명세서 7,400 시몰레온. 우리 이제 다 책 많이 쓰고 있어요. 뿌듯하다. 그러면 시상식 갈 때까지는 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을게요. 자, 지금 이제 5시가 다 됐거든요. 다들 옷을 좀 갖춰 입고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일은 그만하세요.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잘하면 우리 상 줄지도 모르거든요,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다 같이. 어디 보자. 다들 멋있나 보자. 조이도 나와야지. 아, 얘들아. 제가 여기를 좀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 시상식장이 저는 사람보다 너무 의자수도 적고 좀 구경 온 사람들도 다 앉아서 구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야외거든요. 저기 무대에서 수상소가 그때 너무 무대가 조그맸어. 이렇게 좀 넓은, 얼마나 좋아요. 막 유명인만 들어올 수 있고 이런 거 너무 좋지 않아. 우리 맨 앞줄에 다 같이 앉자. 고독한 지금 유명인 레벨 잃었다고 무명돼가지고 지금 슬퍼하는데 고독한 그런 거 신경 안 쓰기로 했잖아 우리. 이렇게 시무룩하게 걸을 거야? <laughs> 자, 여기 다 같이 앉자고요. 탄비 앞에 앉아, 앞에. 어? 조이, 왜 그래? 왜 무릎을 꿇고 있어 얘네? 구경을 왜 여기서 이렇게 해? 여기 앉아서 해. 이렇게 앉아있지 마 너네. <laughs> 아, 심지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컨셉이야? 무슨 사이비 교주한테 막 그러는 것 같잖아 이거. <laughs> 여러분 앉아서 보세요. 앉아서. 거기 무릎 꿇지 마. 자리를 왜 일부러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때 막 안 그래도 심들이 막 무릎 꿇고 구경하길래. 어? 파텔 조이는 너무나 흥미진진한 글쓰기와 스토리텔링 덕분에 스타라이트 시상식에서 최우수 도서상을 받았습니다. 뭐야? 후보도 아니었는데 그냥 한번 와봤는데 조이가 상을 받는 거야? 오, 수상소감한다. 여러분 정말 믿기지 않네요. 제가 상을 받게 되다니. 정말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 진짜로 기대 안 해. 이거 빈말이 아니라. 이거 뭐야, 조이 사이비 교주 같아 지금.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정말 그냥 오면 주나 봐. 이거 뭔데? 이게 진짜 웃기다 이거. 일부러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는데 다 여기 무릎 꿇고 구경해요. 원래 이래요? 의자가 있는데 왜 그럴까? 너무 머니 얘들아? 와, 근데 조이가 상 탔다. 저 약간 기대를... 이것도 켜야지. 와, 이거 시상식 같다. 애들이 좀 무릎 꿇고 앉아있어서 그렇지 시상식 같다. 어떡해, 상 탔어. 파텔 조이가 또 상 탔는데?
조이가 상 2개 탔어요.
Arfanaya your blick.
어머.
Badish Dabi.
여러분, 제가 오늘 상을 여기서 2개나 타게 됐습니다. 너무 기쁘네요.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기대는커녕 진짜, 아니, 드레스 입힌 거 진짜 소름. 혹시 모르니까 계속 있어 봐야겠다. 또 주는 거 아니야?
Zero.
이 시상식 허점투성이네. 공정성이 의심되는 시상식이네요, 이거. 와, 시상식 같은데? 밤 되니까 더? 또 상 없나요? 너무 흥미진진해. 이거 매주 와봐야겠는데? 그냥 막 주는 것 같아요, 상을. 이것으로 오늘 밤 시상식을 마칩니다. 모든 수상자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아, 끝났네요. 아, 이렇구나. 아, 다들 이제 무대 위에서 여운을 즐겨봅니다. 아, 오늘은 뒤풀이를 하면 좋겠지만 오늘은 집을 가자. 우리 다 같이. 오늘은 포장마차 안 가고 집으로 바로 갈게요. 집에 가서 빨리 상을 보고 싶어. 자, 정말 상이 2개일까? 가죽 가방을 보면 와, 2개야. 스타라이트 상, 스타라이트 상. 그때 블루가 잃어버린 것까지 다 이게 조이가 받아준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거 자리가 없어서 밑에 놔야 돼. 우리 진열할 만한 지금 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선반 같은 거 하나 해야겠는데? 여기 올라가네. 오, 올라간다. 올라가네요. 여기다가 놔야겠다. 자, 이 위에다가. 아, 블루가 상만 안 잃어버렸으면 이거 같이 놓는 건데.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출판사가 상을 이렇게 많이 타다니. 오늘은 집에 있는 음식으로 배를 채우자.
Frehe.
진짜 대단했어.
Benaliba.
우리 오늘 안 갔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Senzidi Jalurba Rinka.
상을 2개나 주다니. 이로써 우리 출판사에는 상 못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졌어요.
Wabarani Zimze.
고독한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지?
Fabi Narble.
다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Abimi.
Panaru Jasapa. <laughs> Rinka Shalbo.